안녕하세요. 오늘은 늘 올리던 로마의 제국 올리는 게 아니라 롤 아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꼭 좋은 내용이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롤을 처음 시작하면은 이 튜토리얼이라는 걸 할 텐데 제가 이걸 하나하나 같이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게 챔피언이라는 겁니다. 이게 상대 챔피언이라는 거고, 이게 나의 챔피언이라는 건데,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이동이 되고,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으로 챔피언을 때릴 수도 있고, 뭐 미니언을 때릴 수도 있고, 이거는 미니언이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오른쪽 클릭으로 먹을 수도 있고 A 좌클릭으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
훈련용 미니언을 우클릭해서 공격하십시오.
오른쪽 A 좌클릭. 방금 상대가 절 띄웠잖아요. 이거는 상대 스킬이라는 건데, 이 밑에 보시면 저도 스킬이 있습니다. Q, W, E, R, D, F 이 여섯 개로 스킬을 쓸 수 있는데, 하나하나 이제 스킬을 읽어보세요. 그냥 죽어도 상관없어요, 솔직히. 하나하나 읽어보세요, 그냥. 아, 이게 이 스킬이고 이게 이 스킬이구나. 뭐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미스포춘이 튕기는 총알을 발사하여 뭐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이백구십사의 물리피해를 입힙니다 라고 하는데, 총알을 발사한다니까 쏘면 이렇게 총알을 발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하나 더 있으면 뒤에 있는 애까지 맞습니다, 이게. 그리고 W도 뭐 전 다 알아가지고 읽어보시고, W는 이제 이동속도가 빨라지네요. 공격속도도 빨라지고 이동속도 빨라지고, 그리고 E는 이 원뿔에서 상대를 느려지게 할 수 있고 데미지도 입히고, 이 R은 여기 원뿔 형태로 상대를 죽일 수 있고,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플레이어는 챔피언을 조종하는 강력하면서도 신비한 존재인 소환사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이게 다 이제 챔피언인데 이것도 하나하나 다 해보세요. 전 추천을 드립니다. 하나하나 다 해보는 걸. 그것도 스킬 하나하나 읽어보세요. 전 알아가지고 뭐 이거 이렇게 쓰면 이렇게 되고, 뭐 W도 이렇게 되고, 이거 회복, 그리고 E 쓰면은 세지고, R 쓰면은 공격 속도랑 이동 속도 빨라지고, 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Q 쓰면 이 방향으로 스킬 날라가고, W 쓰면 이 원뿔에서 스킬 날라가고, 아, 이 원에서 스킬 날라가고, E 쓰면 이렇게 스킬 날라가고, R 쓰면 이렇게 스킬 날라갑니다. 뭐 얘도 하자면
어디 한번 길을 밝혀보죠.
Q 쓰면,
라고 외친 적 있나요?
Q 쓰면 이렇게 속박되고, W 쓰면 방어막 생기고, E 쓰면 이 원 안에 애들을 느려지고, E 한 번 더 쓰면 터지면서 데미지 들어가고, R 쓰면 여기 있는 애들 다 데미지 들어가고, 그리고 또 한 번 설명드리지만
오직 너만이 승리로 이끌 수 있다.
Q 쓰면 이렇게 여기 있는 애들 스킬 다 맞고, W 쓰면 이렇게 상대 느려지면서 데미지 입고, E 쓰면 상대 끌 수 있고, R 쓰면 대가리 찍기.
포탑은 공격받고 있는 아군 챔피언을 보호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를 끝내기 위해서 자, 이렇게 스킬 하나하나 읽어보시고 이렇게 스킬 다 쓰신 다음에 때리면 됩니다. 근데 이게 씨에스, 이 미니언이 없으면은 제가 맞게 돼요.
앞으로 나아가기 전에 미니언들이 도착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이 원 안에 밖에 나가 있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 미니언이 없다면 이렇게 얘들 먼저 보내고 내가 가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없어지면 또 뒤로 빼고
적 포탑 주변에서는 항상 긴장하십시오. 상대팀 포탑으로 향하는 경로를 점령하여 포탑을 파괴하십시오.
이렇게 끼게 된다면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승리하려면 적의 방어를 뚫고 들어가 적의 기지 중심부에 있는 넥서스를 파괴해야 합니다.
이게 넥서스. 넥서스를 파괴하면 게임을 끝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깨시게 되면은 두 번째 튜토리얼로 들어가는데 어려울 거 없습니다. 하나하나 하시면 돼요. 하나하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 또 중요하게 설명할 거는 롤은 오 대오 게임입니다.
스킬 포인트를 사용하십시오.
오 대오 게임. 그렇기 때문에 다섯 명이서 하는 플레이입니다. 라인 다섯 가지는 top, 정글, 미드, 원딜, 서포트 이렇게 다섯 개의 라인이 있고요.
스킬 포인트를 사용하십시오.
top, 정글, 미드, 원딜, 서폿이 어디 라인에 가야 되는지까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잘난 체하지 마.
시작을 하면은 이제 레벨 일이니까 스킬 하나를 찍을 수 있어요. 이걸 레벨 하나하나 하나 오를 때마다 스킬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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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 추천으로 이제 Q를 찍으라고 나와 있으니까 Q를 찍고요.
스킬 포인트를 사용하십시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상점이라는 건데, 우물이라는 건데 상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정의의 전장에는 세 개의 공격로가 있으며 각 공격로에는 포탑, 억제기 및 미니언 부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우물 안에 있으면. 이 우물 안 밖에 나가면은 상점을 이용할 수 없고요. 우물 안에 있어야지 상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상점은 이 친구를 누르면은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데 무조건 왼쪽에 있는 거 사세요. 그냥 무조건 왼쪽에 있는 거 사세요. 여러분들 뭐 설명, 깊게 설명하고 뭐 디테일 설명해봤자 머리만 아파요. 그냥 웬만해서는 롤 어느 정도 알 때까지는 그냥 왼쪽에 있는 거 사세요. 사시고 이제
다음 순서는?
top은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top은 여기 화살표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도록 전투가 벌어지는 곳에서 너무 멀리 떨어지지 마십시오.
top은 여기로 가면 되고요. 정글은 여기로 가면 됩니다.
뭘 해야 할지 잘
미드는 이쪽으로 가면 되고요. 원딜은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서포 또한 이쪽으로 가면 돼요. 그리고 비키가 귀환이고요.
위험해 보이는 눈인걸?
마음에 들어.
그 안에 이제 도착하게 되면 다시 우물로 돌아오게 됩니다. 우물로 돌아오면 또 아이템 살 수 있고, 이 아이템을 딱 눌렀을 때 이게 이제 이렇게 살 수 있는 겁니다.
잘난 체 하지 마.
이렇게 사고 또 가면 돼요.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가신 다음에 그 첫 번째 때 했던 그 튜토리얼하고 비슷해요. 이렇게 치고, 이거 씨에스
챔피언의 레벨이 올라갔습니다.
다음 순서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죽이지 않으면은 돈이 안 들어와요.
레벨이 올라가면 챔피언의 스킬 위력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죽여야지만 돈이 아까 사십사 원, 사십사 원 이렇게 들어왔죠. 마지막으로 무조건 죽여놔야 돼요. 그리고 또 레벨업 했으니까 또 스킬 하나 더 찍을 수 있죠. 그러면 이제 또 추천해주는 거 이 하나 찍고 스킬도 막 써보세요. 이렇게 막 써보고. 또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은 포탑에 미니언 있으면 아예 안 맞는 게 아니라 이렇게 챔피언을 때리게 되면은 제가 맞게 됩니다.
포탑은 공격받고 있는 아군 챔피언을 보호합니다.
미니언이 있어도 제가 맞게 돼요.
가서 판이나 닦으시지.
또 레벨업 했으니까 더블유 찍고. 그러니까 웬만해서 이 챔피언 때리지 말고 포탑 때리다가 이제 씨에스 죽으면 이제 뒤로, 뒤로 빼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상대팀 포탑으로 향하는 경로를 정리한 후 포탑을 파괴하십시오.
문제 없어.
그러면 이제 상대 챔피언이 이런 포탑에 있으면 어떡하냐, 음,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경우 있는데, 이러면 상대 챔피언이 이렇게 가까이 와서 스킬 쓰잖아. 그러면 이 밖에서 때리세요. 이 밖에서. 이 밖에서 막 때리세요.
뭘 해야 할지 알고 있어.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 또 그냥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있다가 어 얘가 이제 내 스킬이 빠지고 이제 안 맞으니까 나 이렇게 치고, 그리고 얘 이쪽으로 또 오니까 여기서 또 치고, 이렇게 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돈 벌릴
또 레벨업 했으니까 또 스킬 찍고.
십시오.
잘
그리고 이렇게 싸우다 보다가 이렇게 피가 막 빠지잖아요. 그러면
저 포탑 주변에서는 당신의 챔피언이 심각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걸어서 집 가지 말고 B키, B키 누르시면 됩니다. B키 누르고, 제가 처음에 뭐라고 말했죠? 무조건 왼쪽에 있는 거 사라고 하셨죠? 무조건 왼쪽에 있는 거 사세요. 무조건 왼쪽에 있는 거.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속도 가세요.
이거는 억제기라는 건데 이걸 깨게 될 경우 어떻게 되냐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제 미니언에 이 친구가 나와요. 이 친구. 이 친구가 엄청 세요. 이 센 친구가 나와가지고 상대를 공격하게 돼요.
문제 없어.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제일 중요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위험해 보이는 마음에
처음에 뭐라, 뭐라고 말씀드렸죠?
상점에서 아이템을 구입하십시오.
추천해주는 거 찍고 맨 왼쪽에 있는 거 사고,
상점에는 구입할 수 있는 많은 아이템들이 있으며 이들 중 일부는 더 강력한 아이템의 재료이기도 합니다.
장신구가 있어요. 장신구. 장신구 같은 경우는 웬만해선 투명 와드를 사세요.
상대팀 미니언을 제거하십시오.
여러분들. 안 사고 나가도 괜찮아요. 이거 팔고 나가도, 봐봐요.
정말 날 따라갈 수 있겠어, 소환사?
이거 팔고 나가도 이 우물 밖에 나가면, 저희 기지 쪽 밖에 나가면 생겨요. 이렇게. 아까 생겼죠?
잘난 체하지 마.
이렇게 생겨요.
중립 미니언 야영지는 양측 진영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거는 이제 어디에 쓰냐고 하시면은
경험치와 마찬가지로 챔피언이 미니언을 처치할 때마다 골드를 획득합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이렇게 깔면은
문제 없어.
제가 여기 있어야지 이쪽 시야가 보이지만 이렇게 나가 있어도 이 와드가 이쪽 시야를 다 밝혀줘요. 이게 되게 뭐, 뭐지? 별거 아닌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출항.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걸 깔면은 상대의 정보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스-, 스파이 같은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집 가서 렌즈 사겠습니다. 렌즈.
렌즈 같은 경우, 렌즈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렌즈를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여기를 감지해 주는데, 렌즈 돌리고 이렇게 가면은 이게 상대가 깔았던 와드라고 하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주위에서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소환사.
퍼스트 블러드.
이 투명 와드가 보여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할 거는 제어 와드라는 겁니다. 제어 와드.
잘.
제어 와드는 칠십오 원을 소비해서 구매하게 되는데 최대 두 개까지밖에 구매가 안 됩니다. 최대 두 개까지밖에 구매가 안 되고,
다음 순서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깔면은 투명 와드처럼 이제 주위를 밝혀주는 것도 되고, 예언자의 렌즈처럼 주변을 이제 감지할 수도 있는 역할을 가지고, 잘 가지기도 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가지 역할을 가졌다 보니까 돈을 내고 구매를 해야 돼요. 이 두 개 같은 경우는 이제 무료라고 떠가지고 무료로 할 수 있지만, 이거는 이제 칠십오 원을 소비해가지고 네, 구매를 해야 되고,
문제 없어.
그리고 이거에 이거 투명 와드와 이 제어 와드의 차이점이 있어요.
중앙 미니언 야영지는 양측 진영에
적을
뭐냐면은
나타납니다.
처치했습니다.
얘는 투명 와드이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제어 와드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감지를 안 써도 가는 길에 이게 보여요.
출항.
그냥 투명하지가 않으니까. 근데 설명은 여기까지 하면은 기본은 이제 다 설명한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똑같이 이거 깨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저는 그냥 나갈게요. 저는 어차피 하, 이것만 한 백 번을 보는 것 같아서 저는 일단 나가겠습니다. 아니, top이 뭐고 정글이 뭐고 미드가 뭐고 원딜이 뭐고 서폿이 뭐죠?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아이콘들, 이 아이콘들을 기억하세요. Top, 클릭, 정글, 클릭, 미드, 클릭, 원딜, 클릭, 서포트, 클릭. 이게 top을 자주 가는 애들, 정글 자주 가는 애들, 미드 자주 가는 애들, 원딜 자주 가는 애들, 서포트 자주 가는 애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가 뭐 내가 좋아하는 챔피언이 있어. 내가 좋아하는 챔피언, 음, 뭐 얘, 얘, 내가 얘 좋아해. 눌러보세요. 여기 있나요? 찾아봤는데 없어. 여기 있나? 어, 찾아봤는데 없어. 어, 여기 있나? 어, 찾아봤는데 없어. 어, 여기 있나? 어, 여기 있네? 어, 내가 좋아하는 챔피언 이 친구는 원딜을 가는 친구구나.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겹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미드를 갈 수도 있고 서포트를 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냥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알려드리고 다음에는 또 더 깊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